이천이십이 년 삼월 사일 오전 열한 시 십칠 분 경북 울진군 북면 두천리 한 야산에서 시작된 작은 불씨가 바람을 타고 순식간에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매년 국지적으로 발생하는 작은 산불일 줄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초속 이십 미터가 넘는 강풍을 등에 업은 불길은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로 퍼져나가기 시작하고 긴급히 소방시설이 투입되었지만 바람을 타고 빠르게 번져가는 불길을 막아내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태풍급 강풍과 더불어 오십 년 만에 최악의 겨울 가뭄으로 건조해진 숲은 불길이 번져나가는 최상의 조건을 만들어주었고 결국 산불 발생 하루 만에 국가 재난사태가 선포될 만큼 상황은 아주 심각했습니다. 면적의 대부분이 산림으로 이루어진 지역 특성상 거미줄처럼 이어진 산자락은 산불이 퍼져나가는 길목이 되어주었는데요. 산자락을 타고 빠르게 번져나간 불기둥은 산 주변에 위치한 마을에게 너무나도 치명적이었습니다. 산 주변의 농축산시설물들은 물론 주민들이 거주하는 주택에까지 불길은 냉정하리만큼 무자비하게 번져나갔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최악의 산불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강력한 바람을 타고 수백 미터에서 수킬로미터씩 불씨를 날리며 결국 울진 지역을 넘어 삼척까지 번져나간 산불은 예상보다 큰 위협을 주기 시작했는데요. 그렇게 전국의 수천 명의 소방인력과 구십여 대의 헬기, 그리고 사백여 대의 진화장비가 투입되어 초대형 산불과의 치열한 사투를 벌였지만 대자연을 삼킨 거대한 규모의 산불 앞에선 인간은 한없이 초라한 존재임을 느끼게 할 뿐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삼일 새벽, 하늘에서 온 국민이 그토록 갈망하고 염원하던 촉촉한 봄비가 내리고 결국 이백십삼 시간 사십삼 분, 총 구 일 동안 역대 최장기간의 산불이라는 씁쓸한 기록을 세우며 그렇게 악몽 같았던 산불이 진화가 되었습니다. 지옥의 현장과도 같았던 화마가 휩쓸고 간 상처는 예상보다 깊고 아팠습니다. 푸르게 아름답던 울창한 산림은 온통 잿빛 세상이 되어버리고 산기슭에 자리 잡은 고즈넉하고 풍요롭던 마을은 마을 전체가 폭격을 맞은 듯 폐허가 되어버렸습니다. 구 일간 울진과 삼척 지역을 오가며 거침없이 타오른 불길은 무려 이만여 헥타르라는 엄청난 면적을 잿더미로 만들었는데요. 이는 서울 면적의 약 사십 퍼센트에 해당되며 무려 축구장 이만 구천여 개의 규모와 맞먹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역사상 최악의 산불이 발생한 지 약 십 주가 지나고 이번 산불이 생태계적으로 어떤 피해를 입히고 또 어떤 영향이 있을지 알아보기 위해 피해 지역인 울진으로 향했습니다.
이제 이런 나무들은 이제 거의 다 죽은 나무죠. 다, 다 타서
아,
너무 처참한데요?
여기가, 네.
여기 무슨 가을 같은 느낌이에요, 다.
그렇죠.
와, 지금 산불 피해 현장 숲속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 진짜 어, 생각보다 참담합니다. 보시면은 다 검게 그을려 가지고 나무들이 전부 죽어 있거든요. 와, 여기도 보시면 이게 이제 금강송이라고 불리는 품종의 소나무라고 하는데요. 수령도 상당한데 완전히 다 타버렸어요. 여기도 보시면 송진이 겉으로 엄청나게 나와 있거든요. 이게 아마 나무가 불타면서 좀 내가 몸부림을 친 흔적이 아닐까 싶은데, 여기 있는 이 송진이 사실 불에 굉장히 취약하다고 해요. 이렇게 죽어간 금강송 이곳저곳에는 상당한 양의 송진들이 뿜어져 나와 있었는데요. 모든 걸 녹여버릴 만큼 뜨거운 불길 속에서 나무들이 흘린 고통의 눈물이었을까요? 이렇게 폭포수처럼 흘러내린 송진을 보니 마음이 많이 무거워졌습니다.
저 활엽수인 데는 지금 산 모습을 보면은 여름이고, 소나무인 데는 다 타가지고 강처럼 이렇게 가을로 돼 있잖아요.
네네.
그게 왜냐하면은 소나무가 불에 약하다는 이야기고, 그리고 소나무가 불에 약한 이유는 소나무의 송진이 기름이잖아요.
네.
기름이니까 불에 기름이 바로 닿으니까 폭발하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해서 소나무가 많이 피해가 컸고, 그리고 두 번째는 소나무의 피가 껍질이 거의 불탈 수 있는 이게 제 재료잖아요, 재료.
네네. 네.
그런데 이 재료의 역할을 소나무가 껍질이 하고, 소나무 자체에 기름이 많으니까 기름을 갖다 붓는 거예요. 그냥 바닥에 보면은 문제가 올라오잖아요. 재료 변했잖아요.
네.
이러니까 여기에 땅에 기대어서 수분을 먹고 영양을 빨아먹고 사는 여러 가지 생물체들이 지금 다 죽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송이버섯은 소나무에 많은 곳에 송이버섯이 생산이 많이 되잖아요.
아, 아, 울진이 또 송이버섯으로 유명하죠.
유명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문제는 지상에 소나무의 피해도 있지만 이 바닥이 이렇게 초토화됨으로 해가지고 소나무 송이가 전부 다 멸종했단 말이에요.
네.
앞으로 울진 송이는 기대하기 힘들 거예요.
아. 자, 과연 이렇게 완전히 불탄 숲속 안에 생명들이 살아남아 있을지도 저는 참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안쪽으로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숲속에서 발견되는 썩은 나무들 속에도 다양한 생명들이 살아가는데, 썩은 나무 속의 생명들은 과연 산불에서 무사했을까요? 나무 껍질을 살짝 벗겨내자 그 속에서 개미들의 분주한 모습이 목격됩니다. 뜨거운 불길 속에 나무 안쪽으로 피신해 살아남았던 개체들이 다시금 자신의 왕국을 복원하고 있었는데요. 구석 한켠에는 이렇게 새 생명들도 태어나고 있었습니다. 여기 보이는 개미 집단은 산불로 보금자리가 훼손되자 안전한 보금자리를 찾아 대이동을 시작합니다.
자, 아까 말씀 들으신 것처럼 이 소나무의 산불이 굉장히 취약하다는 거를 직접적으로 방증하는 장면 중 하나가 바로 여기 있는데요. 자, 이 왼쪽에 보시면 나무들이 다 불에 타 있죠. 이쪽에 보시면 여기 약간 활엽수가 섞여 있는 그런 지역이에요. 이 활엽수 지대에는 나무들이 이렇게 살아서 이파리를 푸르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산불이 이 부분까지는 완전히 휩쓸지 못했다는 증거예요. 화마가 휩쓸고 간 숲속은 말 그대로 처참했습니다. 숲을 구성하는 모든 나무들은 통째로 불타거나 고사해버렸고 생명의 기운이라고는 느껴지지 않는 삭막한 지옥의 산이 되어버렸습니다. 울진은 멸종위기 일 급 생물이자 천연기념물 이백십칠 호로 지정된 산양의 최남단 서식지이기도 한데요. 그럼 과연 이 속에 살아가던 산양을 비롯한 수많은 야생동물들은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이 울진이 또 산양 서식지로 굉장히 유명하다고 해서 여기 산양보호협회 국장님을 또 모셨는데요. 제가 굉장히 궁금한 게 산불이 나게 되면 그 속에 살던 이제 야생동물들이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어, 산양은 그 사람처럼 터를 잡으면은 그곳에서 떠나지 않고 그 터에서 오랫동안 죽을 때까지 살거든요. 산양 서식지를 제가 모니터를 하는데 그곳에 무인센서 카메라를 설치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불이 난 전후로 저희가 관찰을 했는데 불이 났을 땐 잠시 어딘가에 피해 있었고요. 그 다음부터 그곳에 와서 저희 먹이 급여대를 설치를 해놨거든요. 다시 먹이 활동을 하러 왔어요. 어, 좀 걱정스러운 거는 일단은 저희 여기 울진 산림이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어, 불에 타서 훼손이 됐잖아요. 근데 그러면 저희가 관찰하는 거를 여기에 전 지역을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저희가 주요 지역에만 지금 관찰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다른 지역도 있단 말이에요. 그 지역에 지금 피해를 봤어요. 그쪽 한쪽으로 몰려 있다고 지금 들었어요. 어, 저희가 우려하는 건 이런 거예요. 자기 터가 있는데 남의 지금 집에 들어간 거잖아요. 사람이랑 딱 똑같이 얘기하자면 그러면 거기에 과부하가 생기는 거죠. 거기에 또 밀리는 거예요. 거기에 있는 영역에서 밀리면서 먹이원이 조금 없겠죠.
음.
그러면 잘 못 먹어서 폐사가 되거나 어떤 사고가 날 거라는 예상이 있는 거예요.
아, 그럼 이게 산불로 인해서 직접적으로 불에 의해서 죽게 되는 생물들도 문제지만 살아남았다고 하더라도 서식지가 사라지니까 결국에는 경쟁에서 밀려서 도태될 수도 있다.
네. 밀리거나 먹이원이 없는 거죠.
네네.
네.
아, 또 이런 큰 문제가 있구나.
네.
네네. 울진은 수백 년 수령의 금강송들이 서식하는 국내 최대의 금강송 군락지가 있는 곳인데요. 이번 산불이 금강송 보호지역의 코앞까지 다가와 우리 모두를 긴장하게 했습니다. 이곳은 생태적, 학술적, 자원적 가치가 매우 높은 곳인 만큼 수많은 인력이 투입되어 금강송 군락지를 지켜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여의도 여덟 배가 지금 소나무 군락지라고 해가지고 소나무를 나라에서 보호하고 있어요.
네. 아, 엄청나네.
면적이 여의도 여덟 배 안에 이백 년 이상 된 소나무가 곳곳에, 산 곳곳에 십만 그루가 있어요.
네네.
옛날에는 임금님이 여기는 나의 산이다.
네.
요 밑에 가면 저 비석이 발견됐어요. 있어요. 길 옆에.
네네네네.
거기에 보면은 여기는 나의 산이니까 함부로 들어오지 마라. 들어오면은 공장을 백 대 맞는다. 이런 비석의 비문이 발견됐어요.
어. 와.
그리고 임금님이 뭐 땅이 탐이 났겠어요? 이 소나무가 그만큼 목재 가치가 훌륭하니까 이 나무는 왕의 나무라고 해요.
어.
그래서 왕족이 돌아가시면은 이 나무를 가지고 관을 짜고, 그리고 왕자나 공주가 태어나면은 이 나무를 가지고 새로 집을 지어요. 그게 궁궐이지, 궁궐.
아.
예, 이 나무를 가지고 지으니까 지금도 경복궁 복원할 때는 이 나무를 가져갔죠. 어, 이 숲에는 이천 그루가 문화재 보수용으로 특별 관리되고 있어요.
아.
외국 소나무는 백한 가지 종류의 소나무는 전부 세 개예요. 잎이. 우리 그렇죠.
아, 요게 세 갈래라는 말씀이시죠? 네네.
우리, 우리 토종 소나무만, 한국 소나무의 원형 토종 소나무만 이렇게 잎이 두 개예요.
아, 그럼 전 세계에 있는 소나무 중에 유일하게 우리나라 소나무만 두 개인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이 소나무를 잎을 뽑아볼 때 세 개 같으면은 뭡니까?
와.
외국 소나무라고 봐야 되겠죠.
아. 와, 저 나무 진짜 멋있다.
저게 이 숲에서 두 번째 오래된 소나무.
여기 보이는 금강송이 이곳에서 두 번째로 나이가 많은 무려 오백삼십 년이 넘는 수령을 자랑한다고 하는데요. 나무 앞에 서니 정말 그 위용이 온몸으로 느껴졌습니다. 숭례문 복원사업 할 때 그때 쓰여졌던 금강송도 이- 여기서 온 건가요?
그럼요. 예.
그래서 이거를 그때 보니까 베어갈 때 어명이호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나무를 베, 베어놨고 이야기할 때는 임금님 허락을 받아야 되잖아요.
네네.
그래서 임금님의 어명이기 때문에 내가 나무를 벤다는 이야기예요.
아, 그래서 지금까지도 벨 때 어명이호를 외치는 거군요.
그건 이제 풍습으로 그냥 하고 있는 거죠.
네네. 아. 누군가의 작은 방심이 불러온 너무나도 가혹한 재난인 산불. 산불은 한순간에 우리 주변의 모든 것을 앗아가 버렸습니다. 발길과 시선이 닿는 주변 모든 것들이 불타 사라졌지만 생명의 불길은 쉽게 꺼지지 않았습니다. 나무가 불타 사라진 숲은 풍부한 태양 에너지를 받게 되고 쓰러진 나무들은 토양에 새로운 양분을 공급해줍니다. 그렇게 자연은 느리지만 견고하게 또다시 새로운 생태계를 만들어갑니다. 수백 수천 년의 세월 동안 자연이 만들어낸 산림과 생태계는 그 어떤 천문학적 비용을 사용해도 인간의 힘으로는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자연에 대한 무관심과 방심이 이번 산불과 같은 참사를 일으킨 만큼 이토록 눈부시게 아름다운 우리나라 금수강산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조금 더 자연에 관심을 갖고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